앞치마.
자, 여기 또 있어요.
네, 금천구 소상공인 회장님 맞으시죠?
예, 맞습니다.
회장님 오늘 이렇게 아침 일찍 나오셨는데 어떤 마음으로 참여하게 되셨어요?
어르신들 돕고 불이웃도 돕고 이렇게 봉사하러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떤 행사입니까?
오늘 독산 3동하고 독산 4동 주민센터 주최로 해서 독산 장례식장과 솔잎회, 그다음에 기업은행, 뉴서울 금천신문 후원으로 독산 3동, 4동 우리 지역 주민들께 김장 봉사를 하는 날입니다.
네. 네. 몇 폭이나 하시는 거예요?
1200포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회장님.
아, 예, 안녕하세요.
네, 금천구 호남항구 회장님 맞으시죠?
예, 예, 맞습니다.
오늘 아침에 이렇게 분지를 움직이시는 이유가 왜 움직이시는 거예요?
아, 우리가 이제 연말이고 그래서 어려운 이웃들한테 사랑의 김장 나누기 우리 그 단체에서 봉사활동을 한다 그래서 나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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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주 이렇게 이번에 이런 봉사 참여하시는 거예요?
예.
어르신들 줄 마음에 너무 기쁘고 즐겁게요.
네.
예, 행복한 마음을 하고 있습니다.
안 추우세요?
안 춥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독산 사동 주민자치위원장님 맞으시죠?
예, 맞습니다.
예, 오늘 어떤 마음으로 참여하게 되셨어요?
예, 우리 이웃 돕기에 일어나서 오늘 김장 내는데 이것을 먹고 서로 이웃 간의 친목 도모가 강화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 김치 드신 분들한테 한마디 좀 해주십시오.
예, 우리 주민들 좀 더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김치를 먹고 새롭게 출발하는 오늘이
않으세요?
즐거운 마음으로 해도 괜찮아요.
몇 시에 나오셨어요?
아침에 8시부터 나왔습니다.
아, 그러세요? 그러니까 이 드실 분들한테 한마디 좀 해주세요. 이 김치 드실 분들한테.
올해 맛있는 김장김치 드시고.
동네 어려운 분들을 이렇게 돕는다는 봉사단체가 있어서 우리 솔잎회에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
네. 네. 네네.
근데 저는 솔잎회 고문으로 돼 있고 좋은 일 하고 그래서 저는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맛있습니다.
먹어보셨어요?
네.
한번 먹어보세요.
진짜요?
예, 한번 먹어보세요.
아, 진짜 별걸 다 시키십니다.
예. 예, 한번 먹어보세요.
아, 이쁘게 먹어야 되는데.
예. 다 먹고 맛있다고 한번 해주세요.
아니에요.
한번 해줘보세요.
아니, 진짜 맛있어요.
네.
하나 드려볼게요.
네.
아니, 맛있다니까요. 아니요, 아니요.
어머니도 하나 드셔보세요.
아직 안 빼요, 팀장님.
예. 또 맛있어. 어떠세요? 맛이 어떠세요?
맛있습니다.
맛있습니까?
네.
네.
지역에 소외되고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께 지급돼서.
네. 네. 지금 아침부터 나와서 하시는 것 같은데 힘들지 않으세요?
몸은 힘들지만 맛있게 드실 어르신들을 생각하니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배추 몇 폭이나 지금 썰고 계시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중간이니까 한 600포기 정도 썰었겠.
영선 씨, 예? 삼계탕 좀 찾으시자.
현대시장, 형제떡.
지금 아침부터 나와서 하시는 것 같은데 힘들지 않으세요?
몸은 힘들지만 맛있게 드실 어르신들을 생각하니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지금 배추 몇 포기나 지금 썰고 계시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중간이니까 한 600포기 정도 썰었겠.
지나가고 내 지친 시간들이 창에 어리며 그대 미워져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이제 우리 다시는 사랑으로 세상에 오지 말기 그립던 말들도 묻어버리기 못다한 사랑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